온라인 챌린지 소개, 배드민턴. 준비물은 배드민턴 라켓과 셔틀콕입니다. 참가 방법은 배드민턴 2인 1조 랠리하는 영상을 찍어서 제출하면 됩니다. 이때 도전하는 학생이 서브를 보내는 것부터 카운트합니다. 초등학생은 총 10회, 중학생은 총 15회, 고등학생은 총 20회 이상 랠리를 하면 됩니다. 네트는 없어도 되고 상대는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도전 방법은 처음에 자기소개를 한 후에 도전이라고 외치고 시작하면 됩니다. 기준 횟수는 연속해서 랠리를 성공하는 조건입니다.
높은 포물선으로 상대 코트로 보내는 하이 클리어, 셔틀콕을 하이 클리어보다 낮은 포물선을 그리며 상대 코트로 보내는 driven clear, 셔틀콕을 바닥하고 수평이 되도록 일직선으로 상대 코트로 보내는 드라이브, 셔틀콕을 네트에 바짝 붙여서 상대 코트로 보내는 헤어핀 기술이 있습니다.
심사 기준은 두 사람이 랠리를 하는 것이면 한 사람이 연속해서 치는 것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랠리의 기술은 어느 것을 사용하든 상관없습니다. 영상 제출은 자기소개와 대회 참가 영상을 하나의 파일로 해서 보이는 사이트 주소에 직접 제출하면 됩니다. 이때 구글 아이디가 없을 경우 부모님이나 학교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하기 바랍니다.